아니 여러분, 알고 보니 팝업이 동영상 촬영 금지였지 뭐예요. 그래서 이렇게 후시 녹음으로 후기를 풀어볼까 합니다. 팝업에 들어가기 전에 영상을 먼저 보는데요. 영상은 10주년 기념 영상으로 따로 제작한 건 아니었고 애니 하이라이트 부분을 짜집기한 영상이었어요. 각 학교랑 대결한 영상을 보여줬는데 이게 다 보여줄 줄 알았는데 또 한 3개인가 나오더니 갑자기 끝나버려서 엥? 하면서 나오긴 했습니다. 영상을 보고 나오면 학교별로 대표하는 인물들과 명대사를 적어놓은 공간이 나오는데 이게 조금 아쉬웠습니다. 뭔가 공간 채우려고 넣은 느낌이랄까? 그래서 이거를 보고 그 옆에를 보면은 이렇게 각 팀의 하이라이트 영상이 나오고 그 밑에 팀복하고 저지가 전시되어 있는데 와, 이거는 진짜 예뻤어요. 이거 당연히 굿즈로 넣을 줄 알았거든요? 근데 이게 안 나오다니. 이거 진짜 너무 아쉬웠어요. 그 야구 유니폼처럼 각자 원하는 팀에 각자 원하는 캐릭터들의 이름을 자수로 박을 수 있는 거 나왔으면 진짜 많은 분들이 사셨을 것 같은데 이거 안 나와서 너무 아쉬웠다. 아니 왜 만들어 두고 안 파냐고요. 그리고 이거는 설치물 안에 들어있던 배구공인데 이렇게 배구공 다 냅둘 거면 차라리 이거 이용해서 체험 부스라도 하나 만들어주지 구석탱이에. 그리고 이제 이 뒤에 공간은 사진 촬영도 금지였거든요. 근데 뭐가 있었냐면 그냥 애니 장면들, 그 일러들 벽에 전시해 놓은 거 관람하는 곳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바로 굿즈존으로 넘어가는데요. 와, 이거 관심 전혀 없었는데 포스터 저렇게 액자로 넣어두니까 좀 예쁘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럭키 드로우를 제일 기대했는데 그날 품절이었는지 아예 전원이 꺼져 있었습니다. 저는 참고로 오후 3시에 입장했습니다. 제가 제일 이번에 기대했던 게 사실 요거였는데 8월 14일부터 판매하더라고요. 그래서 군침만 흘리고 왔고요. 좀 마음에 든다 싶은 거 다 8, 9월에 판매를 시작해서 많이 못 샀습니다. 그래도 다행인 건 나중에 온라인 판매 한다더라고요. 규조토 코스터도 조금 예뻐서 고민하다가 끝까지 고민하다가 좀 안 샀습니다. 뒤에 리뷰로 이어집니다. 지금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려요.
여러분 안녕, 보슈입니다. 오늘은 친구랑 하이큐 팝업 갔다 온 거 굿즈 리뷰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제가 입장 특전으로 받을 수 있는 두 가지 있죠. 포스터랑 저 랜덤 배지를 두 가지를 다 먼저 사서 그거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포스터는 보시다시피 엄청 크고요. 이렇게 다 안 담기죠? 이게 한 A3 크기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평범한 A3 포스터입니다.
그리고 이 배지인데 저 이 배지 진짜 기대했거든요? 근데 꼬라지가 <laughs> 지금 꼬라지 미쳤거든요? 아 근데 나름 이 깍은 예뻐. 이 깍은 진짜 예쁜데 이 보이세요? 이 금 이거부터 되게 싸구려틱한 거? 이거 지금 색상이 이렇게 싸구려일 수가 없어요. 지금 제 친구가 뭐라 했는지 아세요? 그 옛날에 초콜릿 까먹을 때 금박 도색됐던 거 그거 같다 했거든요. 근데 진짜 그거랑 똑같은 그 정도 수준이에요. 이게 원래 티켓값이 25,000원이고 이거 하면 35,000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10,000원인 거죠. 근데 그거 치고 사실 퀄리티 그렇게 좋지 않다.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? 부러지는 소리가 나?
아, 요거 옆면을 까는 거야?
이렇게 또 이 원하죠?
이게 얼마라고?
이거가 이제 한 10,000원이라고 보면 되는 거지? 근데 이거 <laughs> 근데 나름 시작하고 나서 4일 동안만 살 수 있는 입장 특전이야.
머드린 입장에서는 <laughs> 조금. 아,
이게 사면은 또 이 명찰표를 줍니다. 히나타랑 카게야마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네요. 히나타랑 카게야마입니다. 명찰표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엽서. 입장 특전으로 또 엽서 주죠. 이것도 랜덤이거든요. 진짜 무한 랜덤. 랜덤 지옥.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뒤에 고등학교 이름으로 이미 스포되죠? 하나, 둘, 셋. 이렇게. 2종 받았습니다. 근데 솔직히 얘 누군지 아는데 모르거든요? 이름을 몰라서 <laughs> 얘네만 알았는데 다행히, 아 얘네만 안 건 아니었다. 다른 애들도 아는 애들도 있었지만 그래도 얘네 받고 싶었거든요. 주인공 애들. 그래서 이거는 그나마 이번 전시에서 드물지 않게 만족스러웠다. 자, 이제 다 랜덤만 남았나요? 아, 마스킹 테이프 있구나. 마스킹 테이프 먼저 볼까요? 마스킹 테이프는 제 친구가 산 거고요. 근데 이게 다 달랐죠? 디자인이.
9종 있다고 했어.
두 종?
9개.
9종?
근데
9종이면 뭐야? 학교별로 있어? 아, 그 중에 뭐 샀어?
그냥 알아볼 수 없어서 그냥 샀는데.
헐. 여러분 반전이에요. 똑같습니다. 디자인 똑같아요. 이거 돌리다 보면 똑같거든요?
네.
근데 그러니까 종이 다를 수가 없긴 해. 마스킹 테이프가 보통 이렇게 한 고등학교 1종인데 2개 사버린 내 친구.
생해야 돼.
종류가 다르다고 써져 있었어?
응.
제가 사진으로 나중에 다시 볼게요. 오늘 여러모로 저희 지금 심란하거든요? 그래도 친구야 텐션 올려. 지금 사진 볼 때 <laughs> 친구야. <laughs> 그 다음은 이거예요. 전 또 아크릴 또 포기할 수 없죠. 근데 이것도 고등학교 별로 있었는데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얘거든요. 이 리베로. 이 리베로를 너무 좋아해서 근데 이게 맨 앞에 있더라고요, 일러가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사버렸습니다. 와, 근데 저 이렇게 허접한 걸이 처음 봤거든요? 뒤에 그냥 이렇게 달랑 그냥 이것만 있어. 이거 연결도 안 되고 이거 심지어 달랑거리고.
근데 뭐 잘 세워지긴 하겠죠? 잘은 세워집니다, 이렇게. 근데 또, 우와, 들자마자 떨어지는 거 봤어요? 괜찮아, 그냥 가만히 세워두면 돼. 디자인은 엄청 잘 뽑혔죠? 그래서 퀄리티 자체는 마음에 들어요. 이거 만약에 좋아하는 고등학교 있으시면은 이거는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궁금해하셨던 랜덤 뜯어볼게요. 저희가 산 게 이거 캔배지 2종하고 그리고 이거는 아크릴 키링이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name strap 이렇게 샀습니다. 이게 친구 거고 이게 제 거고요. 이거가 10종, 이게 20종짜리라고 돼 있어서 각자 다른 걸로 하나씩 사봤습니다. 저의 위시는 카게야마? 카게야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제 친구의 위시는 토오루입니다. 과연 나와줄지 뜯어볼게요. 준비됐나요? 하나, 둘, 셋! 그래, 너는 히나타 나왔네.
주인공이네, 그래도.
에, 그렇네요. 저는 얘 싫어하거든요. 코타로. 근데 제 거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네요. 뒤에 한글 적혀 있는 거 사시면은 이렇게 반짝이는 거 사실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이렇게 반짝거리지 않아요? 거기가 캔배지가 그냥 캔배지라고만 써져 있어서 잘 보고 사셔야 됩니다. 금방 헷갈리기 쉬워요. 만족하세요?
아니요. 조금 더 좋은 포즈나 표정이나 각도가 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 주인공다운 정면에 웃는 표정.
얼굴만?
더 멋있는 게.
그럼 이 포즈는 마음에 드나요?
근데 이거는 그냥 이 캐릭터 특성을 좀 잘 담은 느낌.
맞아요, 맞아요. 그건 맞아. 그리고 이것도 같이 뜯을게요. 이것도 name strap이고 이것도 10종인가 랜덤이에요.
네.
이거랑 저는 이제 아크릴 키링 뜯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! 누구죠? 아카아시? 누구예요? 저는 하나, 둘, 셋! 아, 나 얘 누군지 몰라. 나 얘 누군지 몰라요. 난 그냥 아는 사람만 나오길 원했는데 좀 아쉽긴 합니다. 근데 저는 아크릴을 그냥 좋아해서 그런지 이거 마음에 들어요. 예쁩니다. 이거 옆에 자석 달려있는 거 봐서 다른 거랑 다 일자로 따다다닥 붙을 것 같은데 그렇게 냅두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그냥 이 일러 자체가 귀엽습니다. 스트랩도 생각보다 커요. 이거 아크릴보다 더 큽니다. 등번호랑 이름하고. 근데 이 고등학교 얘잖아.
뭐냐.
얘랑 같은 고등학교잖아. 그치?
얘랑 같이 나오는 애 짝꿍 아니야? 얘인데? 얘랑 짝꿍이네.
그렇네. 둘이 짝꿍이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? 사실 저희는 너무 좀 실망을 하고 와서 추천을 드리진 못하겠고, 근데 만약에 내가 하이큐가 너무 좋다, 하이큐에서 확고한 최애가 있고 그 최애가 이번 10주년 전시에 나온다, 굿즈도 나온다 라고 하신다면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저희처럼 아, 나 그냥 하이큐 좀 알지, 하이큐 조금 좋아는 하는 듯 한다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입장료가 너무 비싸고 그거에 비해 보여주는 게 없어요.
없어요.
그래서 조금 실망을 많이 해서 딱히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나는 굿즈를 사러 이걸 가고 싶다 하신다면 굿즈도 온라인에서 10월부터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다면 온라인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 중에 혹시 사고 싶으셨던 거나 마음에 드셨던 거 혹시 전시 가셔서 느꼈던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